민주당 공당의 대표가 동네 북입니까? 한동훈 위원장도 소환하지 마세요. 이재명 대표도 소환하지 마세요.
폭력이요?
예, 아니오라고 나눠서 답변하라고 하는 것은
질문은 제가 하는 거고 답변은 후보자가 하는 겁니다.
폭력이라고 생각합니다.
폭력이요?
예 아니오로만 묻는 것은 폭력이다라고 말하는 이진숙방통위원장후보자.
이진숙 내정자님, 예 아니오로 답변하세요.
이재명 대표가 예, 아니오라고 묻는 것은 부적절하다는 말씀을 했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 김현 간사님 죄송합니다. 답변 중단하세요.
예 아니오로만 대답이 힘든 건가? 질문이 잘못된 건가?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네, 예 아니오인데 답변하지 않게요는 그 질문에 없다는 점 증언하고 지금 증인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예 아니오로 답변하세요.
저는 증인이 아닙니다.
증인 아니라고 하니까 증인이라고 하는데.
증인입니다.
아, 증인 아닙니다, 간사님.
아, 아닙니까?
네.
네, 후보자. 네. 그러면 예 아니오로 답변하는데요. 예 아니오로 답변하지.
답변하지 않겠습니다.